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아니, 제가 어제 점수를 잘 먹었다고 굉장히 만족하고 있었는데 방어 8번을 다 받고 나니까 방어도 엄청 털렸더라고요. 클랜전에서는 거의 완파를 안 당했던 배치인데 이상하게 전설에서만 쓰면 완파를 당하네? 지금도 완파 3번 당했죠? 자, 그저께 완파 당한 것부터 한 번씩 봐보면은 이렇게 다 다른 조합으로 완파를 당했거든요. 우선 요거는 조합이 슈아복제죠? 슈아복제 라벌. 이렇게 슈아복제 전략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걸 또 다 막기도 좀 애매하고 요거만 막다 보면 딴 것도 털리고 <laughs> 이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엔 독타 쪽으로 들어오면서 야, 이게 저기까지 간다고? 워든 무적 매기고 홀 근처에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복제 써주고 다시 분노. 타이탄이 아니라 제가 얼굴 3마리이기 때문에 아, 슈퍼아처들이 열심히 활개를 치고 있네요. 이런 방어 병력을 타이탄으로 바꿔볼까? 근데 그러면 또 아처 넣어가지고 유인해갖고 슈퍼아처를 또 살려주니까 그냥 얼굴 3마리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야, 뭐야, 근데 이거 홀 못 잡았네? 어떻게 완파당했냐? 제가 조합만 보고서 지금 리플은 처음 보는 건데. 자, 일단 홀을 원래 안 잡는 설계였나? 그렇다고 하기에는 독타도 못 잘라갖고 뭔가 정리 굉장히 못하고 지내는데 완파당했네요? 좀 배속으로 볼게요. 자, 클성 유인해서 타이탄이랑 퀸으로 잘라주고 퀸이 안으로 가면서 홀은 얼려주고요. 투명타워 얼려주면서 홀 자르고 바바킹 넣고 들어갑니다. 퀸은 여기서 거의 죽죠? 자, 로챔까지 붙여주면서 이제 아이스라바 넣고 라벌. 스펠이 부족하다 보니까 일반 라바 말고 아이스라바를 좀 사용해주는 모습 같고요. 헤드헌터 뛰면서 로챔 살리기 위해서 바바킹을 헤드헌터로 잘라줍니다. 야, 이거는 근데 슈아복제 그렇게 많이 먹은 것 같진 않은데 완파를 당했네요. 두 번째도 라벌이네요. 그런데 이번에는 슈아복제가 아니라 슈범 라벌 같죠? 야, 확실히 투명 전략이 많다. 자, 벌룬 넣어주고요. 바위에서 그냥 바위를 넣네? 야, 전비 말고 바위 넣어가지고 폭탄타워 자르고서 안전하게 슈퍼법살 내립니다. 투명 써주고요. 야, 이 선수는 선수인가? 이 친구 잘하네. <laughs> 다시 투명 폭탄타워 가려주면서 홀부터 잡죠? 그리고 폭탄타워까지 스플래시로 잘라주면서 슈퍼법살 살립니다. 야, 이거 초반에 바위 때문에 이거는 속수무책으로 당한 느낌? 클성 병력 얼굴은 그래도 뭐 퀸으로 잡기에는 무리가 없는 병력이긴 해갖고 아, 또 무난하게 잡혔고요. 사실 타이탄 지상조합을 좀 저격한 그런 클성이었는데 지금까지 완파 두 번 당한 거 보면 다 라벌이야. 슈아복제 슈범 라벌.
영웅 파트로 투석기 자르고 임페 자르고 라벌 들어갑니다. 와, 지금 월브 쓰면서 퀸을 모놀방으로 또 보내네요. 모놀 얼려주고, 야, <laughs> 되게 잘하는 유저였구나. 오케이, 요런 걸 인정. 당할만 했어. 자, 세 번째로 완파당한 영상은 퀸일 라벌인데, 한국분이죠? 바탕클랜 소속 진우님. 진짜 다양한 방법으로 배치가 박살이 나는구나. <laughs> 자, 퀸 7시에 넣고 화투가 6시. 법사로 작업장 잘라주고요. 월브로 한번 체크? 체크하는 느낌으로 뿌려줍니다. 이제 힐러 붙이고 퀸으로 지상석궁 몸빵을 쳐주면서 화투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죠. 근데 이쪽 구간이 좀 지옥이거든요. 와, 이거 봐, 이거 봐. 지금 퀸 스킬 빠졌어. 그리고 토네가 돌기 때문에, 아, 뭐 토네는 별일 없겠다. <laughs> 이렇게 안쪽으로 가지고요. 화투까지 석궁을 같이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분노타워 발동하죠? 이러면 또 아픈데 퀸 체력 빠지는 거 봐. 자, 석궁 한번 얼려주고 퀸 스킬이 빠졌기 때문에 약간 불안한 상태긴 합니다. 월브 한번 더 써주고 또 이어줍니다. 야, 중앙 멀티 임페방을 열어주네. 근데 여기서 또 이제 2차 관문이 남았죠? 얼굴 3마리 나오면서 꽤나 딜로스가 생길 것 같은데 분노를 주면서 그래도 다행히 석궁을 먼저 잘랐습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내 배치 털린 건데. 그리고 하트 터지면서 로켓벌룬만 나온 것 같죠? 독타까지 로켓벌룬으로 잘라주면서, 야, 바바킹 얼음 써가지고 홀 자릅니다. 월브가 한 번 더 들어갔어. 중앙까지 열어주고 헤드헌터 넣어가지고 로챔 잘라주면서 퀸을 결국 끝까지 살려주네. 그리고 라벌 파트는 투석기 쪽 시작. 야, 이거 퀸은 어떻게 버텼지? 진짜 퀸을 잘하는 유저들은 여기서 딱 판가름이 나는 것 같아. 퀸의 변수가 생겨도 끝까지 살립니다. 지금도 결국에는 중앙까지 살려주면서 강타라인 정리를 싹 해줬고요. 라벌 루트를 일자로 만들어줬죠. 지금 완파당하는 거 보니까 다 잘하는 사람들한테 완파당한 것 같은데? 야, 이번에는 호광? 리플레이 시간이 2분 30초인데요? 엄청 빨리 완파당했네? 와, 근데 전설인데 도둑 고블린을 열몇 마리 챙겨가는 거는 무슨 자신감이죠? 진짜 신기하네? 항상 홀이 이렇게 외곽에 있는 게 아닌데, 야, 뭐냐? 센터홀 만나면 어쩔라고?
어쨌든 제 배치에는 딱 최적화돼갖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 거의 뭐 클전 공격당하는 느낌인데요. 투명타워를 도구로 빼주면서 퀸은 6시, 베드로 5시 쪽 길정리 들어가고요. 뭐 저격당한 건가? <laughs> 도둑고블린 넣어주면서 홀 자릅니다. 투명까지. 와우, 진짜 이런 조합을 어떻게 썼을까? 여기서부터 두 배속으로 보죠. 막을 수가 없잖아. 홀을 공짜로 줬기 때문에 퀸은 왼쪽으로 이동해주면서 바바킹 3시 쪽에 붙이고 호광이 4시 쪽, 그리고 로얄 챔피언이 독타 쪽으로 들어갑니다. 저 로얄 챔피언을 만날 때 헤드헌터를 넣진 않고요. 로챔에 또 피닉스를 붙여놨기 때문에 로챔만으로 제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적 써주면서 호광 파트 살려주고 퀸도 스킬은 빠졌지만 살아서 움직여주고 있고요. 로얄 챔피언의 피닉스도 참 이럴 때는 괜찮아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워든의 디기를 붙였구나. 야, <laughs> 이거는 할 말이 없네. 자, 마지막으로 완파당한 영상은 일렉용입니다. 그런데 투명 4개? 이러면 슈밍인가요? 근데 복제가 없는 걸 보니까 그냥 슈법? 선수송 슈법? 선수송 슈법의 일드? 별걸 다 한다 진짜. 완파당한 거 똑같은 조합이 하나도 없죠? 와, 그리고 월브르 중앙까지 열리면서 임페도, 아, 임페는 못 잘랐네. 뭐야, 홀만 잡았는데 완파당한 거야? 이 배치 버리는 게 맞네. <laughs> 버리는 게 맞아. 자, 퀸은 9시, 퀸 12시 쪽에 넣어주면서 라바 넣어가지고 대공포 몸빵 쳐주고 일렉용이랑 벌룬 넣어서 아직 정리 못한 부분 마저 정리를 해줍니다. 이러면 일렉용 파트는 그쵸? 11시 쪽. 길은 되게 이쁘다. 홀만 잡혔는데도 길이 잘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초반에 수송주법을 쓰게 되면은 일렉용 쪽에 스펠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지금도 이제 분노 하나밖에 안 남았죠? 자, 중앙 갈 때 모놀리스 만날 때 무적 써주면서 마지막 분노. 모놀은 지금 벌룬을 타겟팅을 했고요. 자, 모놀리스 한번 얼립니다. 야, 진짜 이것도 할 말이 없네. <laughs> 얼핏 봐서는 완파 안 날 것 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영웅이 또 강력하죠? 야, 그리고 일랭정도 중반 이후부터 저쪽에 함정이 없었나 보다. 내가 3마리 살아있던 게 그대로 살아가지고 거의 끝까지 가줍니다. 오케이, 배치는 버리는 게 맞았다. 야, 이래서 전설 배치는 트로피가 올라갈수록 자주 바꿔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각 잡고 이렇게 트로피 푸시할 때는 매일 바꿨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실 귀찮아서 <laughs> 잘 안 바꾸고 있다가 어제 저렇게 털리고 바로 바꿨습니다. 지금 방어를 보면 한 번 막았는데 조합은 슈아 복제죠? 슈아 복제 워힐 타이탄 같습니다. 초반에는 야, 워든도 안 붙이고 홀 쪽으로 전비를 넣어. 거의 뭐 날먹하네 완전. 그리고 복제 써주고 분노 들어가고 다시 투명. 투명으로 홀이 한번 가려지긴 했지만 뭐 홀까지는 무난하게 나갈 것 같죠? 와, 진짜 슈아 복제가 <laughs> 당하는 입장에선 좀 짜증나긴 합니다. 너무 많이 날라가. 홀 날라갔고 중앙 날라갔고 위쪽 날라갔고, 그리고 12시 쪽에서 영웅 파트랑 힐러까지 붙여가면서 출발을 하고요. 그래도 제가 또 클랜성이 얼음골렘 3마리다 보니까 요렇게 좀 타이탄 베이스로 들어오는 공격에는 방어를 좀 하거든요. 초반에 슈아 복제가 많이 털리긴 했지만 여기서 시간이 좀 많이 지체가 되면서 어느 정도는 병력들을 지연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홀 쪽에서 로침이 들어오면서 약간 양방치기가 들어왔죠. 그래도 분노타워가 큰일 했다. 로얄 챔피언이 그렇게 생각만큼 정리를 못 해주면서 자, 이렇게 방어를 해냈습니다. 오케이, 일단 첫 번째 방어는 만족이다. 그런데 이렇게 처음에 좀 잘 막았다고 좋아하긴 이르죠. 어제도 첫 번째 방어 1별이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250점 털린 걸 보면은 이렇게 방어를 더 받다 보면은 어느새 또 저만큼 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털리면은 맵을 더 수정하거나 다른 맵으로 바꿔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즘 전설 방어는 전투 비행선을 막는 게 그래도 핵심이라면 핵심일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공격 들어오는 리플레이들 조금 조금 더 봐보면서 전비투입 루트의 함정을 좀 잘 설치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